Seeing is memorizing. VocaVision.
빨래터,
Glove,
장갑,
laundry,
세탁물, 세탁소,
loose,
풀린 헐거운,
sheep,
양,
trousers,
바지,
uniform,
한결같은 제복, 유니폼,
wool.
양모.
여기는 아이들이 야구를 하고 있는 그런 경기장입니다. 근데 운동을 하면 옷도 버리게 되지요. 그런 장면 떠올리면서 공부하겠습니다. Loose. Loose는 옷이 헐거운 거 있잖아요. 이걸 loose라고 그래요. 여기 일루수 옷을 한번 보세요. 옷이 좀 느슨하잖아요. Loose. 예. 그 운동선수들이 옷는, 입는 옷을 갖다가 보통 유니폼이라고 그러잖아요. 한결같이 똑같기 때문이에요. 이 uni는 하나고 폼은 형태예요. 형태가 하나니까 유니폼이죠. 유니폼. 글러브. 글러브는 뭐 글러브 장갑 많이 들어봤죠. 일루수가 이루수에게 공을 던졌는데 그 장갑이 넘어갔어요. 장갑이 glove, glove. 그 사이에 이루로 도루에 팍 들어갑니다. 아주 바로 들어갑니다. 네. 그것은 좋았는데 바지, trousers, trousers가 더러워졌어. 더러워졌어. trousers. trousers는 바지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이제 남자들이 입는 바지를 trousers라고 그래요. 어, 이렇게 옷이 더러워지니까 세탁을 해야 되겠죠? 우리 엄마들이 힘들어. Laundry, laundry 하면은 그 세탁 이런 얘기인데요. 이 논들에 세탁물을 널어놓고 있어요. Laundry, laundry. 근데 빨래 하, 하기가 정말 지겨워. 우리 엄마들 그러잖아요. 아이고, 이제 빨래가 넌더리가 난다 그러잖아요. 넌더리. Laundry는 세탁이죠. 세탁하기 힘들어요. 요즘 세탁기에서 좀 나아졌지만. 그 앞에는 양이 울고 있네요. 양이 sheep이에요. Sheep. 근데 양이 기르기가 제일 쉽답니다. 그래서 sheep은 양이에요. Sheep. 어? 우울하면 양으로 만든 옷감을 양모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울이라고 그래요. 근데 양이 울고 있어요. 양털 울을 뽑아가지고 뜨개질하고 있으니까 울고 있어요. 아프니까. 네. 울은 양모 이런 거죠. 어, 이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요 단어들 가지고 이제 문장도 보겠습니다. Loose 하면 풀린, 헐거운. 블라우스가 너무 허, 헐거워 하면 The blouse is too loose. Uniform. 유니폼은 제복, 유니폼, 또 한줄 같은 이런 형용사가 되기도 해요. Policemen have to wear uniform. Glove. Glove는 장갑이죠. 나 장갑 한 켤레 샀다 하게 되면 I bought a pair of gloves.
Trousers, trousers는 바지입니다. She always wears black trousers. Laundry, 어, 이건 세탁물, 세탁소. I left the key in the laundry room. Sheep, 양은 쉽게 기를 수 있어요. 양. The farmer keeps a lot of sheep. Wool, 울은 양모입니다. 울고 있다고 그랬어요. Wool keeps us warm. 울이 아주 따뜻한 옷이죠, 그죠? 울. 어, 옷감에 관련된 단어들도 봤는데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A player slides into second base and gets dirt on his trousers. Loose, uniform, glove, trousers, laundry, sheep, wool. Loose, uniform, glove, trousers, laundry, sheep, wool.